영상 하나 올렸을 뿐인데 그날 저녁에 입금 문자가 왔어요. 2달 전까진 수중에 10만 원도 없었는데 지금은 월 4천만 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AI가 콘텐츠를 만들고 자동화가 수익을 만들어줘요. 전 그냥 복사 붙여넣기만 했습니다. 이건 수강생들이 보낸 실제 후기예요. 포장도 없고 과장도 없습니다. 딱 되는 방식을 따라 했을 뿐입니다. 근데 솔직히 이런 말들 들으면 이런 생각 들지 않나요? 나는 과연 될까? 저 사람은 원래 똑똑한 거 아닐까? 시간 많은 사람 얘기 아니야? 그런데 놀라운 건 이 구조를 따라 수익을 만든 사람 중 절반 이상이 아무 경험도 없던 초보자라는 겁니다. 당신이 지금 갖고 있는 의심, 다른 사람들도 처음엔 다 똑같이 가졌습니다. 하지만 한 번만 해보면 알게 돼요. 진짜 되네. 생각보다 쉽네. 왜 진작 안 했지? 결과를 만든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딱 하나, 실행했느냐 아니냐입니다. 이 시스템은요, 정말 말 그대로 완성형입니다. 콘텐츠 주제, 영상 흐름, 썸네일 문구, 자동 링크 구조 전부 세팅돼 있어서 그대로 복사해서 쓰기만 하면 됩니다. 한 수강생은 퇴근 후 밤마다 1시간 투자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였지만 3주 뒤 첫 수익이 들어왔고 지금은 월 2천만 원을 자동으로 벌고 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아이 키우는 전업주부였어요. 그런데 아이 낮잠 시간마다 AI 시스템을 조금씩 세팅했고 지금은 시간에 쫓기지 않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건 공부가 아니에요. 열심히 배워야 결과가 나오는 구조가 아니라 그냥 실행하면 나오는 구조입니다. 영상 아이디어, 수익화 루틴, 자동화 도구 모든 게 제공됩니다. 여기에 당신의 시작만 더해지면 끝이에요. 그럼에도 아직 난 안 될 것 같아요 싶다면 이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걸 안 하면 내 상황이 바뀔 수 있을까? 정답은 너무 명확합니다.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실행은 어렵지 않아요. 스마트폰 하나면 됩니다. 시간도 하루 30분이면 충분해요. 영상 하나, 링크 하나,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의 30일 뒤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는 사람은 다음 달 입금 문자를 보게 됩니다. 망설인 사람은 또 다음 기회를 기다리게 될 겁니다. 기회는 지금입니다. 그리고 지금 아니면 또 지나갑니다. 무조건 잘할 필요는 없습니다. 처음은 다 서툴러요. 우리가 원하는 건 완벽이 아니라 진행입니다. 수익은 능력이 아니라 실행에서 나옵니다. 단 한 번의 시도가 당신을 그 흐름 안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이걸 실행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땐 왜 그렇게 망설였을까? 당신도 그 말을 한 달 뒤에 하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 인생을 바꿔준 성공 비법을 고정 댓글에 기간 한정으로 열어두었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볼 수 없는 내용이니 기회 놓치지 마세요.